자, 지금까지 간호학과 취업TV는 취업을 위해서 준비할 과정이 무엇인지, 또 면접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저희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자, 오늘부터 준비한 것은 주로 대학병원 면접에 많이 나오는 기출문제들에 대해서 한 문제씩 좀 소개를 하고 어떻게 답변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좀 팁을 드릴까라고 준비를 했습니다. 자, 제가 지난번에 한번 이야기했던 것 같은데 아마도 모든 대학병원의 질문 중에 꼭 있을 법한 그런 질문 중에 하나죠. 첫 월급 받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좀 더 간단하게 질문하면요. 첫 월급 받으면 어디에 쓰겠냐, 뭐 이렇게도 물어보기도 합니다. 자, 이거는 사실 뭐 이 병원 면접뿐만이 아니라 어디서든지 나올 수 있는 면접 질문이긴 한데요. 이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자, 우리가 이제 병원 면접할 때 그 마지막, 가장 마지막의 마무리는 이 병원 간호사로 어떻게 일할 것이다 라고 하는 각오로 끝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거 첫 월급 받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의 각오는 무엇이 될 것인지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많이 답변하는 것은요, 부모님께 선물하겠습니다. 또는 부모님께 드리겠습니다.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아마 한 10명 중에 8명 정도는 그렇게 답변하는 것 같고요. 또 가끔씩은 그동안 고생한 나를 위해서 쓰겠다라고 하는 학생들도 있고요. 또 어떤 학생들은 얼마 안 되는 첫 월급 가지고 그것을 적금은 얼마 넣고 또 얼마 가지고 친구들하고 여행을 가고 뭐 이렇게 쪼개가지고 설명하기도 합니다만, 자, 중요한 의도는 뭐냐면 첫 월급 받았을 때 가장 하고 싶은 게 뭐냐라고 하는 이야기죠. 자, 부모님께 선물하는데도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자, 어떤 지원자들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어려운 형편 가운데서도 고생하셨기 때문에 또 학자금 내주신다고 노력해 주셔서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받은 게 있으니까 줘야 된다, 이렇게 들리거든요. 그러니까 조건부란 얘기죠. 항상 면접 답변은 조건부가 돼서는 안 됩니다. 자발적으로 마음에 우러나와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부모님께 선물하더라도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요. 제가 간호학과 다니는 4년 동안 정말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많이 응원해주시고 많이 지지해주시고 또 제가 한 달 동안 병원 생활 적응하는데 정말 많은 도움을 주신 저희 사랑하는 부모님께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여쭤보고 첫 월급 받으면 그것을 선물로 꼭 사드리고 싶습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좀 더 자연스럽고 자발적이고 가장 아름답게 들리기도 할 겁니다. 자, 하지만 자, 모든 면접 질문의 마지막은 각오로 끝내라고 했죠. 그럼 그 뒤에 그 정도는 나와줘야 되는 거죠. 제가 부모님께 선물하겠습니다. 또 항상 이렇게 저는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간호사 생활을 하는 그런 간호사가 되겠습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든지, 조금 더 생각하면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뭐냐면 부모님께 감사한 마음이라고 했으니까 이런 감사한 마음을 생각해보면 또 많이 있죠. 4년 동안 좋은 간호사가 될 수 있도록 지도해 주셨던 저희 지도교수님 찾아가서 밥 한 끼 꼭 대접해 드리고 싶습니다. 뭐 이런 얘기도 좋고요. 또는 한 달 동안 병동에서 아무것도 모르는 저를 위해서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응원해 주셨던 저희 병동 선생님들께 시원한 아메리카노 한 잔 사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정도. 그래서 내가 이런 감사함을 항상 가지고 일할 줄 아는 그런 간호사가 되겠다라고 답변하는 것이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좋아요, 구독! 다음 시간에 뵐게요.